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해월 무술일, 무는 노란색 커다란 산, 술은 노란색 개, 큰 산에 사는 노란 개, 황구입니다. 오늘은 흙이 불을 품고 그 아래로 깊은 물이 흐르는 날입니다. 겉으로는 단단하고 든든하지만은 속은 말없이 끓어오르는 기운이 있어 욕심과 의지, 집착과 실천력이 동시에 고개를 드는 날입니다. 하지만은 지나치게 서두르면은 흙이 갈라지고 너무 버티면은 불이 막히는 것처럼 균형과 절제가 무엇보다 중요한 날입니다. 감정 또한 들끓기 쉬워 말의 부드러움이 오늘의 행운을 불러옵니다. 오늘의 명언, 흙은 말이 없지만은 모든 씨앗을 품는다. 인디안 속담. 정해월의 물기운은 깊고 신비롭고 무술일의 흙은 불을 품어 따스함과 강력한 추진력을 내뿜습니다. 이 조합은 숨겨진 열망의 폭발을 의미합니다. 한동안 미뤄뒀던 일, 마음에만 담아두었던 계획들이 오늘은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예, 오늘의 운세 말씀드리기 전에 이천이십육년 희망등대 운세 달력 나왔습니다. 이번 달력은 단순한 날짜의 기록이 아니라 매 달마다 열두 띠의 고유한 신살의 운세, 각 달의 흐름을 다스릴 이달의 명언, 그리고 각 달의 행운의 방향, 행운의 색상, 금전운, 애정운까지 하나하나 정성으로 담았습니다. 열두 띠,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각자의 길을 가는 여러분에게 맞춘 세상에 단 하나뿐인 운세 달력입니다. 매달 넘길 때마다 그 달의 기운이 여러분을 따뜻하게 감싸줄 것입니다. 꼭 길흉화복의 예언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읽고 내면을 다스리는 희망의 지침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판매 중입니다. 복제라고 생각하시고 한 부씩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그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조용히 스며드는 월살의 기운이 쥐띠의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이나 시선에 민감해질 수 있으니 잠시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는 멈추고 정리하는 데 집중하는 날입니다. 개가 짖는 하루, 차분히 흘러가도록 두어야 합니다. 금전운은 작은 재물운은 상승하지만은 단 충동 지출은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애정운은 감정이 부드럽게 흐르며 안정감이 느껴지는 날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소띠, 반안살이 소띠에게 다가옵니다. 오늘은 잔잔한 변화 속에서도 마음속에 작은 결심 하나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처음에는 그 결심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소처럼 느릿한 걸음으로 나아간다면 큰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너무 많은 것을 하려 하지 말고 하나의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금전운은 정직하게 쌓아온 것이 보상을 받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고집을 내려놓으면 더 큰 화합이 찾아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 행운의 색은 크림색입니다. 호랑이띠. 오늘 호랑이띠는 화개살의 기운이 머물지만은 화려함보다는 고요함을 추구해야 하는 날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이나 외부의 소란이 오히려 내 마음을 피곤하게 만들 수 있으니 혼자 있는 시간이 귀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책 한 권, 찻잔 하나와의 대화가 오늘의 혼란을 가라앉히는 명약이 됩니다. 고독이 두렵지 않다면 그 속에서 빛이 날 것입니다. 금전운은 무술일의 흙기운이 너무 강해 과도한 소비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애정운은 직설을 조금 누그러뜨리면 관계가 크게 회복이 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은 청록색입니다. 토끼띠. 천살은 외부의 칼바람이요 안팎의 충돌을 의미하지만은 토끼띠는 오늘 그 안에서 섬세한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상황이 상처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은 오늘은 움직이기보다 중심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날입니다. 개와 토끼는 은근한 경쟁과 긴장이 돌지만은 사소한 감정은 흘려보내고 진실을 담아 사람들을 대하면은 오해가 풀립니다. 금전운은 도움을 주는 귀인이 나타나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사소한 다툼이 있어도 금방 풀리는 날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동쪽, 행운의 색은 라벤더입니다. 용띠. 월살은 감정의 안개를 드리우고 용띠는 그 안에서 날개를 접습니다. 하지만은 고요한 호수 속에서도 용은 잠들지 못합니다. 오늘은 개가 짖는 날, 그럴수록 천천히 돌아보고 내 마음의 진심이 어디 있는지 타인의 말보다는 나의 중심을 지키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는 조용히 호수에 머무르는 하루입니다. 금전운은 재물 흐름이 안정이 되고 새로운 기회가 엿보입니다. 애정운은 매력과 존재감이 돋보여 관계가 활기를 띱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 행운의 색은 레드, 빨간색입니다. 뱀띠, 뱀띠에게 반화살은 내면의 깊은 통찰을 밖으로 드러내는 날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새로운 시작의 씨앗이 움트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대화 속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으며 작은 기회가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노란 개가 짖는 소리에 놀랄 수도 있지만은 말실수나 오해에 주의하면은 순조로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무술일이 화의 기운을 밀어올려 재물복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깊은 교복, 깊은 교감과 진지한, 진지한 대화에 유리한, 깊은 교감과 진지한 대화에 유리한 흐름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서쪽, 행운의 색은 골드, 황금색입니다. 말띠, 화개살이 찾아온 말띠는 오늘 외로움과의 대화 속에서 깊은 통찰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과 어울려도 공허함이 밀려올 수 있지만은 그 고요함이 오히려 마음의 거울이 되어줄 것입니다. 과거를 돌아보게 되거나 문득 예전 감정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화개살은 예술과 감성을 돋우는 별이니 예술적 활동으로 그 마음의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고도 온전히 설 수 있는 자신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흙의 날이라 실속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표현이 더 풍부해져서 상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 행운의 색은 다홍색입니다. 양띠, 오늘은 천살의 기운이 머무는 날. 천살은 바람처럼 찾아와 균형을 흔듭니다. 양띠는 오늘 자신의 선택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한 중심을 세워야 합니다. 작은 일에 쉽게 감정이 상할 수 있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요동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감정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은 스스로에게 가장 친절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남의 말보다는 내 마음을 먼저 다독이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욕심만 줄이면은 뜻밖의 이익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애정운은 온화함 속에 진심이 전달되니 좋은 흐름이 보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 행운의 색은 올리브색입니다.
원숭이띠. 월살의 기운이 원숭이띠에게 다가와 혼란과 실수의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자칫 지나친 말이나 과한 행동이 오해를 불러올 수 있는 날이기에 언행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실수가 엉뚱한 일이 되어 돌아올 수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소음을 줄이면 길이 보일 것입니다. 금전운은 제 값을 찾는 날로 그동안의 지출에 균형이 맞춰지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재치와 지혜가 돋보이며 관계가 부드럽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남쪽, 행운의 색은 네이비입니다. 닭띠. 오늘 닭띠에게 반한살이 밝게 비춰줍니다. 이 신살은 변화를 상징하며 작지만은 의미 있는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익숙한 자리에서 벗어나 새로운 일이나 사람과 뜻밖의 인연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성급한 판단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좋습니다. 오늘은 타이밍을 잘 포착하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인상을 남기니 부드러운 자세로 사람을 대해야겠습니다. 금전운은 무술일과의 상생으로 재물운이 강력하게 상승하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지나친 판단은 금물로 부드럽게 다가가야 행복이 크게 들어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은 화이트입니다. 개띠. 개띠에게 화개살이 찾아온 오늘 감정이 예민해지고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커질 수 있습니다. 타인의 말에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날이니 자신을 보호하는 작은 벽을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누군가에게 위로받기보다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산책이나 향기 좋은 차 한 잔이 내면의 균형을 되찾아줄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물, 명예, 관계 모두 강한 상승운에 올라타는 날입니다. 애정운은 감정이 깊어지고 신뢰가 쌓이는 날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 행운의 색은 밤색입니다. 돼지띠. 천살이 돼지띠를 스쳐 지나가는 하루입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에 의도치 않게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지만은 그때마다 웃는 얼굴 하나가 모든 상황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오늘은 자신이 아닌 타인의 감정에 휘둘릴 수 있으니 작은 오해에도 그럴 수도 있지 하며 넘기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해월의 보호를 받아 금전 안정에 좋은 흐름이 보입니다. 애정운은 따뜻한 감정이 올라오며 관계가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예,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오늘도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부드럽게 바라보면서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작은 기쁨과 큰 깨달음도 함께하기를 바라며 하루하루가 더 없는 행운과 함께하기를 다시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